해달별이 결국에 뭔 뜻이야? 구약과 비교해 유추해 볼 수 있어 라는 말을 유비적이라고 해서 좀 허망해. 솔직히 이만희가 비유표현 유추하는 거에 대해서는 천재적이라고 난 보여진다. 물론 신천지 사건 사고는 내는 거 보면 나와야지 정상이지만. 자, 저는 신앙을 반은 포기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1대1 성취를 쫓다 보면 신앙 어떻게 될 거다? 나중에 맞추는 데가 없을 거니까. 그러니까 믿을 사람이 없다. 이런 거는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킹제임스 본문 중에 어떤 본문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존해 주신 완전한 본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딴 놈들은 마귀가 뭐 한 거야? 그 본문을 변개. 그래서 없음이라는 구절이 생겨나. 이거는 사실 있어야 되는 본문이라는 거지. 근데 사본학만 조금만 알면 이게 왜 없음이 생겨나고 1세기 가까운 본문들이 발견되면서 이게 첨가됐다는 걸 알 때, 아, 그럼 이 본문은 원래 오리지널의 저자가 쓸 때는 없었겠다. 이거를 알게 되는데 항상 그 있잖아. 완전함, 완벽함. 그러니까 성경을 우상숭배해버리는 거야. 이게 완벽하다 그러니까 완벽하지. 하나님의 숨결이 여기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 상황에서는 완벽한 건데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단 1의 오점도 없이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 그렇게 보면 이단에 빠지고 사기꾼을 만날 확률이 확 올라가 버려요. 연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야. 이거 만약에 완전한 본문을 만약에 줬다고 치자고. 진짜 오리지널 본문이 있다고 보자고. 그럼 그 본문을 발견한 교회 혹은 그 본문이 있는 공동체는 뭐 될까요? 겁내 교만해지겠지. 지네들 본문 외에 나머지 본문을 어떻게 할까요? 싹 다 쓰레기고 사탄 본문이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 완전한 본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자기네 본문만이 하나님 본문이라고 거만 교만 오만해져갖고 난리 부르스를, 이 상황에서 진짜 원래 본문이 있다고 치자고. 어떤 단체만 그 본문을 갖고 있다고 치자고. 그럼 걔네들은 뭐 될까요? 물어보지 않아도 뻔해요. 걔네들이 하나님 돼요. 하나님 그걸 허락하겠냐고. 저는 실제 본문이 없고 사본들만이 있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한테 너무 감사해요. 그 본문, 원래의 본문을 향해서 차근차근 나아가는 이 방식 자체에 하나님한테 너무 감사해요. 모든 사람이 겸손해질 수 있거든요. 주님이 그러잖아. 옳다 그르다 얘기하지 말라고. 니네는 그렇게 한 터럭도 머리카락 크고 작게 할 수 없는 존재라 그러잖아. 맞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아닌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라고. 근데 우리는 자만적인 확신에 딱 거하게 되면 이거 맞아. 이거 아니면 내가 지옥 갈게. 이런 소리들을 함부로 해버려요. 그럼 지가 하나님 된 거예요. 그거.
친구랑 얘기하다가 친구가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정죄를 하잖아요. 잘못됐다 이런 거 다시 돌아오라 이렇게.
그렇지.
신천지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이거 해도 되는 거 아니냐.
난 맞다고 봐. 만약에 한기총이 썩었고 걔네들이 음란하고 돈을 해먹고 말씀이 없는데 실제 문자적으로 그러면 그거는 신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대언하시는 거라고 보는 거야. 근데 이 교회가 전체가 그럴까? 난 그렇진 않다고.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들도 있을 거라고 보는 거야. 구약이 아무리 타락해도 구약 안에서 이스라엘 안에서 유다 안에서 선지자들은 다 나왔어. 예레미야도 나오고 이사야도 나오고 호세아도 나오고. 잘못하고 틀렸다? 선포하는 거? 나는 상관없다고 봐. 진짜 만약에 문자적으로 맞으면 그러면 나는 되려 묻고 싶은 거야. 신천지는 안 그래? 신천지는 공의공도해? 근데 똑같아지잖아, 신천지도. 아니면 바른 교리 위에서 하는 거야? 라고 봤을 때 오히려 신천지는 더 위험하다고 보는 거야. 실제로 사람을 하나님급까지 올려다 놓고 그 사람을 통해서 예언과 계시를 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급으로 예언과 계시를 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이기는 자 메시아라는 컨셉을 준 적이 없어. 22장에서도 사자를 보내서 선포하게 했다라는 건 1장에서 예수께서 천사를 보내서 요한에게 말하게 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건데 그걸 메시아 구절로 쓰고 있잖아. 그리고 뭐 읽는 자와 듣는 자들 하면서 읽는 자라는 표현이 아까 얘기했던 1세기경에 글을 아는 사람이 읽는 식의 그 선포자를 얘기하는 건데 신천지에서 그거를 메시아 구절로 쓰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다른 해석이 아니라 완전히 틀린 해석을 하는 이 그림들. 하나님께서 긍정으로 쓰시는 하나님의 편의 사람들을 갖다가 배도했다고 마귀의 편이라고, 여자를 갖다가 배도했다라고 표현하고, 순교해야 될 자들을 갖다가 첫 장막에다 적용을 하면서 순교했던 자들과는 다른 방식의 탈락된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의 재해석의 여지가 없는 거야. 선을 악하다 하고 악을 선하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의 해석 자체는 애초에 신학 부류 안에 들어와서 서로 토의가 이야기 되어져야 될 내용이 아닌 거야. 애초에 기성교회에서 그런 건데 신천지를 신학적으로 비판할 만한 가치가 없다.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잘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 본문이 뭐 다른 어떤 사본을 갖고 와서 원래 본문이 이런 거였다라고 주장하면 우리도 할 말이 없잖아. 그게 1세기에 가까웠던 저자가 썼던 가장 가까웠던 본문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연구가 들어가는데, 계시록 안에서의 그 원래 내러티브를 제외시킨 채 본인들의 교리, 그러니까 배반을 했다가 첫 번째 구원자를 버리고 두 번째 구원자를 선택했다라는 그 교리를 갖고 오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이게 비틀는 게 보이니까. 근데 처음 배우는 사람 모른단 말이야. 바울 측에서 데살로니가에 대한 얘기를 막 갖고 오면서 이런 식으로 막 이제 교리를 연결시키는 걸 보면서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탈퇴자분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배도 멸망이 맞지 않아요? 계시록에 그렇지 않은 거야. 근데 2장과 3장에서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라는 표현이 나오지만 4장 이후로 두 여자의 싸움 그림 안에서는 얘는 끝까지 하나님 편으로 쭉 가고 얘는 나중에 망하는 여자로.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이 여자가 가다가 막 잘못 나가고 뭐 실수를 해갖고 갑자기 더러운 여자가 돼서 하나님이 얘를 버리고 이런 내용이 전혀 안 나오는데 어쨌든 배운 게 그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계시록이 지금 17장이 성취되고 18장, 19장 혼인잔치가 남았다고 얘기하는데 계시록은 지금 신천지는 거꾸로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19장 혼인잔치까지 성취됐다. 20장 성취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 초반에는 또 20장도 성취되고 21장도 성취됐다 이렇게 얘기해. 지금은 다중복합적으로 뭐라 그래? 하나 성취되고 또 성취되고 성취되고 이렇게 같이 성취되는 그림으로 이렇게 간다. 내가 볼 때 계속 후퇴하다가 나중에 이제 또 우리 총회장님이 저기 일곱 교회한테 편지 쓰는 건 아직 성취 안 됐다 이거까지 <laughs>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 그러니까 후대를 하고 있는. 근데 지금 내가 볼 때 계시록을 말이 되게 조합하는 그 교육장이 없는 것 같아. 최도 나가고 이전에 그 신현웅 목사도 나왔었고. 근데 없다 보니까 17장이 성취, 19장 갔다 후퇴해서 17장 성취되고 18장, 19장 성취된다. 그럼 바벨론이 지금 청지기 교육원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있는 기성교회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성취가 이제 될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문제나 의식이나 그런 것 안에서 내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만희가 비유표현 유추한 건 천재적이라고 보시면. 이만희 교리, 그러니까 신천지 교리가 처음 들어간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런 거예요. 큰 환란이 뭐야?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네? 코로나가 큰 환란이야? 이렇게 가. 우리도 사실 몰랐는데 터지고 나서 보니까 그게 그 코로나였네? 그럼 코로나가 끝날 때, 큰 환란이 끝날 때가 되면 누가 나와야 돼? 흰무리가 나와야지. 그치? 왜냐면 큰 환란 가운데서 흰무리가 그 현실 안에서는 코로나는 지금 어떻게 됐어? 팬데믹이 시작되고 엔데믹. 팬데믹이 어떻게 됐어? 끝났어. 그 코로나 끝났어. 그럼 이제 뭐라 그래? 저희가 아직 코로나가 문자적으로는 끝난 게 아니지 않냐. 근데 돌고 있지 않겠냐? 약간 이제 요런 느낌이나 아니면 계속 이제 말을 연결하겠지. 근데 이걸 듣다 보면 이제 알게 되는 거야. 아, 지금 이게 엉뚱하게 연결을 시켜놨는데 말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되는가. 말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연결시키고 있는 거구나를 깨닫는 건데 내 입장에서 너무 답답해. 왜 그걸 못 깨닫고 그래도 이만희 비유 표현 유추는 천재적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냐라는 거지. 물론 계속 배우시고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나중에 이제 이만희 개땡기가 입에 달고 나오기는 하시지만, 그러니까 오라는 거야 제발. 그러니까 와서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계속 이제 자기가 여기서 조금 들으시는 거, 여기서 조금 들으시는 거 갖고 자기 스스로 마음대로 판단하시지 말고 어떤 가까운 상담소를 가시거나 아니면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석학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석학들을 찾아가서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뭐냐면 당신이 스스로 구약을 읽는 거예요. 나 읽으셨으면 좋겠어. 성경 좀. 그래서 이사야 14장이 어떤 배경에서 어떻게 해서 성취가 됐던 거고, 34장이, 요엘서 2장이, 하박국은 막 난리가 나. 막 우주적 붕괴가 막 난리가 난단 말이야. 이스라엘과 성전이 무너질 때. 그러니까 당신이 읽고 당신이 해석해서, 왜 지금 신약의 시대는 보혜사를 너희 안에 보내주셔서 너희 안에서 양심과 이성을 갖고 해석하게 해주겠다는 이 시대 가운데 왜 당신이 읽고 해석을 안 하고 자꾸 해석되어진 어떤 단체를 찾으려고 그러고 어떤 목자를 찾아가려고 하시냐. 신약은 예수가 너희 안에 들어와서 성경을 읽을 때마다 생각나고 알게 해줄 거라는데, 근데 여기에 대한 폐단도 당연히 있죠. 하나님의 해석이 아니라 내 맘대로 해석될 수 있는 무슨 해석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야. 자의적 해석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염려와 이런 불안을 두고서도 모두가 제사장이 될 거야 라는 판단 하에서 하나님이 모두에게 제사장적 권위를 줘버리는 거야. 신약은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바르게 이해한 사람은 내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아, 내 해석이 잘못될 수도 있어 라는 가능성을 안고 가며 그 가능성 가운데서 성령이 겸손하게 이 해석이 맞을까 저 해석이 맞을까라는 이 겸손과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가면서 제대로 된 완전하게 된 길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인도해 주신단 말이야. 근데 10년을 배우고 20년 배우고 30년을 배웠는데 30년을 배운 사람이 초창기 1년 배울 때처럼 야, 내가 운전하면 말이야, 내가 아반떼를 샀는데 내가 12만을 탔거든. 근데 내가 운전하면 그러니까 다 이길 것 같잖아. 근데 20년, 30년 운전하고 사고도 좀 나고 이 땅에서 경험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겸손해지죠. 아, 내가 이렇게 교만하게 이 철덩어리를 타고 다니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사고 나게 해서 죽게 할 수도 있다는 걸 배우면서 점점 어떻게 되는가? 겸손하게. 고개가 숙여지는. 근데 말씀을 배우시는 분들이 나중에 누가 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비판하면서 그 사람 거울 속엔 누가 들어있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들어있잖아. 내 해석만 맞아. 나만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만 14만 4천을 받을 거야. 저는 이렇게 봐요. 교리를 깨달았더라도 거기 계속 남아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라고 보는지 아세요? 저는 경험은 안 했지만 그건 것 같아요. 욕망인 것 같아요. 너무 아까운 거야. 뭐가? 14만 4천이 너무 아까운 거야. 너무 아까워. 밖에 나가서 어떻게 돼? 내가 14만 4천 할 수 있어요? 밖에 나가면? 안 되잖아. 여기 있어야만 되는 거잖아. 혹시 맞으면 어떻게 해? 혹시 맞으면. 혹시. 그러면 내가 그 좋은 자리, 그 5급 이상 공무원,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발로 빵 차버려. 그게 두려운 거야. 불편한 진실 앞에 진짜 그게 진실이 맞으면 거기에 대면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한 거야. 자발적으로 자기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딴 사람이 얘기해 주는 거 아멘으로 받지 말고 자발적으로 자기가 생각해서 뭐가 옳은지에 대해서. 이집트 신화 호루스하고 이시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카피본이다, 성경이. 그러면 좋다 이거야. 그러면 실제 그 이집트의 본문 있잖아. 이집트 책 3일 만에 부활했다라고 써있다. 그럼 실제로 이집트에서 진짜 3일 만에 부활했다고 써있는지 달을 빗대서 15일을 나눠놓고 부활했다고 써있는지 찾아보는 거야. 근데 거기 유튜브에서 얘기한 대로 12월 25일 날 3일 만에 부활한 그 컨셉을 그대로 성경에서 베꼈어요. 그럼 그렇지. 성경은 뭐야? 카피본이었구나. 왜? 그걸 뭐 하고 싶은 거야? 믿고 싶은 거잖아. 왜? 성경으로부터 뭘 당했으니까. 배신을 당했다고 생각하니까. 공짜예요. 꼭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성경 맞는지 아닌지 저하고 2박 3일도 좋으니까 성경을 갖고 토론해 보시죠. 그래 놓고 나서도 신앙을 버릴지 말지, 성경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리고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들 진짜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셔도 늦지 않잖아. 근데 단순히 자기가 부분적으로 경험한 다음에 이게 전체 기독교야. 다 탈락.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댓글이나 이분을 갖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댓글을 쓸 때 항상 예의가 없거나 상당히 교만하게 댓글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과연 이 사람이 자기가 얼굴을 공개하고 자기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자신의 진짜 이름이 공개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까? 그리고 신천지 탈퇴자들 가운데 일부를 얘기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일부예요. 자기가 탈퇴한 다음에 신천지에 있을 때는 기성교회를 비판하다가 자기가 탈퇴하니까 똑같이 그 신천지 비판하던 비판을 누구에게요? 신천지한테요. 그리고 무조건 탓은 네 탓이라 그래요. 네 탓이라고. 복합적인 탓이에요. 내 탓도 있고 네 탓도 있고 사회적인 탓도 있고 교회적인 탓도 있고 모든 일이 복합적인 탓이 있어요. 근데 네 탓이라고만 얘기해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도 있대.
신천지 들어가면 여자 만날 수 있어요? 여자하고 관계 가질 수 있나요? 이런 쓰레기 같은 질문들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것 때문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대, 보니까. 와, 진짜. 그래서 나는 일단 첫 번째 신천지인들에게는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객관성이 필요하다고 봐요. 저놈이 꼬셔서 미혹된 것도 맞고, 내가 말씀이 없어서 진짜 말 그대로 무지한 상태로 거기에 들어갔던 것도 맞고, 교회가 말씀을 안 가르쳐 준 것도 맞고, 내가 그 신천지 안에서 욕망을 부렸던 것도 맞고, 고위 관계자들이 사기를 치고 있는 것도 맞고, 무조건 탈퇴하고 나와서 댓글들 같은 것들 보니까 신 없어. 야, 아직도 그런 구약의 신화 같은 거 따라가고 있냐? 이런 식의 댓글들이 너무 많은 걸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얘기를 그냥 본인이 댓글로 얘기하지 마시고 찾아오셔서 제가 생방으로 내보내 드릴 테니까, 진화와 뭐 창조에 관련해서든, 메소포타미아 신화와 구약의 동일성에 관련돼서든, 불일치에 관련돼서든, 일치에 관련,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토의를 하잔 말이야. 자신 있으면. 근데 뒤에서 키보드 워리어야. 내가 보니까 뭐 없던 거야 이러면서 실제로 신앙을 갖고 사랑하면서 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신앙을 싹 다 무너뜨리는 자들이 보여. 근데 나는 신천지 탈퇴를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거든. 나 그런 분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없어. 내가 신앙하는, 내가 존경하는 예수를 깎아내리는 그분들까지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내가 그렇게 얘기해줘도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 줄 알아요? 그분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는 줄 알아요? 용납해 주라고. 교회가 잘못했으니까 그분들을 받아주라고. 나를 아무리 욕해도, 예수를 아무리 욕해도 그분들을 끝까지 네가 예수의 사랑으로 받아주라고 해요. 근데 난 싫다고 그랬어. 주여, 난 싫어. 나는 못하겠어, 그런 거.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예수를 거절하고 하셔도 예수께서는 끝까지 여러분들을 위해 탄식한다라는 사실. 그것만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교리 비교하고 싶은 분들 찾아와 주시고, 제발 그 힘과 파워를 신천지 비판하고 기성교회 비판하고 하는데 쓰지 마시고, 탈퇴자들끼리라도 모여서 어떻게 하면 신천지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신천지 복수할까? 차라리 이렇게라도 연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상담소 안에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은 여러분들끼리라도 모이셔갖고 어떻게 하면 이 신천지와 JMS 같은 불온한 단체, 그리고 심지어 그래 기성교회도 썩었다, 걔네들을 어떻게 하면 개혁시킬 수 있을까, 예수의 가르침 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를 연구해서 정말 건강한 비판을 하실 분이면 아멘으로 받아들이겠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무직성 그냥 칼을 던져 입에서. 이게 예수님도 아니야. 더러운 칼을 계속 던져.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서로 죽이는 거예요. 서로 발전이 없고 서로 건강하게 나타날 수 없는 이런 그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약속드렸던 뭐 계시록에 대한 어떤 줄거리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계속해서 공개를 할 테니까, 제가 볼 때 신천지는 이미 교리적으로는 거의 다 부도가 난 상황이다라고 봐지고, 이건 누가 와서 다시 재정립을 해도 재정립하기가 쉽지 않은 그림이요. 이미 대환란은 지금 끝났어요. 엔데믹 결정됐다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도대체 이제 흰무리는 몰려와야 되고 14만 4천원 도장을 받았어야 돼. 이루어진 게 단 하나도 없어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탈퇴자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하셔서 건강한 생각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
그 어떤 제가 글을 봤는데 선택을 할 때 뭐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잖아요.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A가 신천지에 남아있다는 선택이고 B가 탈퇴를 한다는 선택이면 그거에 있어서 아무런 거기 남아있어도 현재 뭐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A를 선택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뭔가 틀린 거 알아도. 왜냐면 B를 선택하면 내가 잃을 게 너무 많아서 관계라든가 아니면 지금까지 해온 뭐 매몰 비용이라든가 뭐 이런 게 너무 잃을 게 많아서 그냥 아무것도 선택 안 하는 게 A잖아요, 결국에.
음, 맞아, 맞아.
그렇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뭐 저번에 누나가 어떻게 나왔냐, 뭐 신기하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저는 사실 생각을 해보니까 신기한 것보단 좀 그냥 저한테 있어서 그때 합리적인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나오면 저는 제가 말하는 뭐 부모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든가 이미 신천지 내에서 뭐 있는 친구들하고는 관계는 거의 뭐 박살난 느낌이었었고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느낌이었고 나옴으로 인해서 제가 얻을 게 너무 많아서 그래서 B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뭐
어,
맞아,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지금 A하고 B가 있는데 A를 선택해도 잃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B를 선택함으로써 얻는 게 있다는 걸 아는 거야. 얻는 게 있는. 그러니까 탈퇴를 했을 때 내가 얻는 게 있어. 부모님하고 다시 회복을 하고 다시 직장을 갖든지 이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는 얻는 것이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할 때 그러면 탈퇴를 결심하게 되는 거야.
그런 상황을 생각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음, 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네. 얻는 게 있다.
근데 내가 50대고 지금 30년을 거기에 있었어. 모든 사람들이 다 나랑 친구야, 30년 동안. 요 안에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 좋아. 그러면 나는 못 나올 것 같아. 내가 50살인데.
나도 그럴 것 같아. 나도 그럴 것 같아. 20대를 거기다 보내고 30대가 됐는데 고민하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
맞아. 10년, 10년 정도면, 10년 정도면 너무
와, 그러면 진짜 왜냐면 30대 혹은 40대라는 건 사회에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다 빠져 있다는 거야. 그럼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많지 않은 거야. 왜냐면 스펙이 비교가 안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건 굉장히 한정적이 3D 업종이나 이런 쪽으로밖에 빠질 수 없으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고민이 있다라는. 근데 나는 가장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빠른 거라고 봐.
맞아.
어쨌든 겪어야 되니까.
네.
그지? 걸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현명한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 나는.
그래서 그냥 그 친구랑 얘기할 때 나는 그래서 이렇게 했다. 근데 나는 너가 당장 탈퇴를 할 것 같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너는 지금 거기 있으면서 뭐 노출이 된 것도 아니고 이런 안 좋은 것들을 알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도 있기 때문에 너는 오히려 나온다는 걸 선택을 하면 잃을 게 너무 많아서 그래서 너는 어려울 것 같다. 근데 그런 걸 알매도 만약 너가 B라는 선택을 한다면 너는 정말 용기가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치, 용기가 있어야지.
용기가 있지.
용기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냥 나오는 게 아니구나.
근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용기를, 진실을 볼 수 있는 용기를.
내가 그랬어?
네.
네.
아, 근데 진짜 용기가 있어야겠구나.
용기를 가지라.
그러니까 지금 요런 관점에서 본 거야.
너무 용기가 있어.
안에 내가 다 박살났어. 강사하고도 사이도 망가지고 친구들, 그러니까 그 안에서의 친구들하고도 사이가 다 망가지면 오히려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될 수 있지. 근데 관계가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교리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이제 그 윤리적인 문제가 터지고, 그러니까 교리도 약간 이제 물음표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이 생기고, 알아. 무의식이 알고 있어. 뭔가 선명하게 아, 사기일 수도 있겠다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는 거기서 나오려면 지금 아까 말했던 용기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식의 어떤, 아, 용기가 필요하네.